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경기 의왕과천 출신의 이소영 의원입니다.
네, 서울 강동을 출신 이해식 의원입니다.
기후변화로 매년 폭염, 폭염특보 발령 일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폭염에 안전하고 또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폭염 대책이 긴요합니다. 이를 위하여 저희 두 의원은 국민의 삶을 일상적으로 위협하는 폭염을 중대재난으로 규정하고 재난안전법, 자연재해대책법, 산업안전보건법 등 폭염피해예방 삼 법을 공동으로 발의하고자 합니다.
폭염 피해 예방 삼 법이 통과되기 전이라도 폭염 취약계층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정부의 선제적이고 실효적인 대응을 촉구합니다. 폭염은 이제 국민의 일상을 위협하는 중대 재난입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위기 상황에서 마주하는 이천이십 폭염 대책은 지금까지와는 확연하게 달라야 합니다. 무엇보다 폭염 취약계층과 폭염에 직접 노출돼 일할 수밖에 없는 노동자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촘촘하고 세밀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폭염 일수는 점점 길어지고 있지만 예측하고 대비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폭염 피해 예방 삼 법으로 지속 가능하고 회복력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